걸그룹 뉴진스 멤버들이 새로운 활동명을 공모하며 독립적인 활동을 선언했습니다. 이십삼 일 새로운 SNS 계정에 일정 기간 사용할 새로운 활동명을 공모한다고 밝힌 건데요. 해당 게시글은 순식간에 댓글 만여 개가 달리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멤버들은 별도로 올린 입장문을 통해 하이브와 어도어로 돌아갈 생각이 없다고 강력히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이들은 회사는 겉으로는 우리를 받아들이겠다고 하면서도 대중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서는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공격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회사가 멤버들의 부모님을 몰래 만나 회유하거나 이간질을 시도했다고 폭로하며 회사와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에 대해 어도어는 멤버들이 법적 판단 없이 독자적인 활동을 시도하는 건 중대한 계약 위반이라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는데요. 어도어는 멤버들의 활동명 공모와 관련된 법적 조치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멤버들의 입장 발표와 새로운 활동명 공모는 팬들 사이에서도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멤버들의 독립선언을 지지하는 의견과 함께 기존 소속사와의 갈등이 그룹 활동에 미칠 영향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뉴진스와 어도어 간의 갈등이 법적 공방으로 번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이번 사태가 그룹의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